보겠습니다. 전반전 큰 점수 차이는 아닌데 오늘 강아정 선수 두 더블 포스트를 좀 잘 이용하는 모습이었거든요. 전반전 어떠셨습니까?
어, 요즘 더블 포스트가 위력이 좋긴 한데 그것 때문에 전 찬스가 많이 나서 초반에 공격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저도 하루 쉬고 경기를 하다 보니 밸런스가 좀 안 맞아서 그 이후로 스크린을 이용하고 자꾸 뛰어들어가는 선수들 봐주니까 그 공격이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
지금 케이비가 공격 리바운드는 조금 어, 좀 뒤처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무래도 큰 선수들 둘이 있지만 케이디비는 저희와 반대로 이제 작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스위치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어, 자기 매치면 그 꼭 안 줘야겠다고 박스아웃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 매치가 바뀌면 그게 좀 어, 좀 약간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이제 그 전 삼성 경기 때도 오펜스 리바운드 때문에 힘든 경기였기 때문에 후반전에 그 부분을 좀 선수들이랑 얘기하고 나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후반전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강아정 선수 만나봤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.